잠깐만, 이분들 얼굴이 다른데? 내가 아는 분들이랑 다른데? 저 얼굴 좀 보여주세요. 뭐야? 지금 저 때리신 거예요? 가만히 둬선 안 되겠는데요? 오! 저한테 결투 신청을 하셨으니까 제가 응해드리겠습니다. 류진노켄오쿠라에! 오! 아, 빨공 썼네? 아무도 안 맞았네? 아, 한바탕 해버렸군요. 이분들이 결투를 신청하시는 바람에 네, 제가 성실히 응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쭉 내려와서 따뜻한 지방으로 왔고요. 서쪽으로 계속 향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맵을 보시면은 지금 제 위치가 오른쪽 위로 나오고 있죠. 이 서쪽으로 쭉쭉 갈 겁니다. 서쪽으로. 발소리가, 와, 왔다! 어! 왔다! 오, 뭐야? 웬 발소리가 들리나 했더니 악어가 있네? 거기다 데미지는, 와, 왔다 왔다! 악어다 악어다! <laughs> 대박! 한 대 맞고 피가 반이 날아갔네. 야, 대박이다 대박. 쟤들을 뭘로 잡아야 되나? <laughs> 불이나 한번 던져볼까요? 얘들아, 너희 그렇게 있는지도 몰랐는데 소리 소문 없이 와가지고 악어가 이거, 아하! 뭐야, 뭔 소리야? 손에 피는 왜 묻었어? 야, 악어는 저게 안 통하네? 이거 손에 피만 묻히고 뭐야? 아, 저기 원주민들이 있었군요. 저 원주민 여러분, 여기 악어 있어요. 오면 위험합니다. 오지 마세요. 악어 있어요. 악어 죽었나? 어, 죽었어! 대박! 저 원주민분들이 악어 잡으셨나? 뭐야, 가죽이, 아, 악어를 잡으면 도마뱀 가죽을 주네요. 고기도 엄청 많이 줘요. 오! 악어 머리 봐. 이 악어 머리는 나중에 집에 장식해놔도 괜찮겠는데? 아, 도마뱀 가죽을 주는구나. 오! 오! 여기 텐트가 있군요. 약간 무슨 군용 텐트처럼 생겼는데 여기 누구 집이려나? 아, 칼에 피가 묻었네? 이 칼은 씻을 수 없나요? 칼을 좀 씻고 싶은데. 어, 뭐야? 여기 내려간 동굴 있잖아. 어, 거북이네. 안녕, 거북아. 여기 있으면 위험해. 여기 제가 왔던 데 아닐까요? 나무 캐가지고 거처를 만들어 줍시다. 저기 세워진 저 허접한 텐트는 잠을 잘 수가 없어요. 딱 봐도 꼬린내가 나게 생겼죠. 잠을 잘 수가 없게 돼 있습니다. 새로운 집을 만들어야 돼요.
거북이가 저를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힘내라. 오, 짱 느리다. <laughs> 진짜 느려요. 아, 지금 여기 나무 베야 되는데 거북이가 있어가지고 좀 위험하네. 야, 빨리 지나가, 거북아. 빨리 지나가 줄래? 괜찮겠지? 거북이를 다치게 하고 싶진 않아요. 어짜 어짜. 뭔 소리야? 이 소리는 보통 소리가 아닌데? 아, 저기 왔네? 저 아저씨가 왜 여기 오셨지? 에헤이, 이거 큰일났네. 큰일났네, 큰일났네, 큰일났네. 이런, 이런, 이런. 한 마리가 아닌 것 같은데요? 와, 저기 저 돌진 아저씨도 왔네. 지방이, 지방이. 야, 여기를 왜 이렇게 지키고 있을까? 여기 뭐 중요한 게 있나? 아, 저기 해변가에 있군요. 지금 저분들을 잡으려고 아이템을 쓰는 거는 상당히 낭비고 좀 아까운 것 같은데요? 아, 저기 두 명 같이 다니네? 커플인가? 산책 나오셨나? 제가 별로 방해하고 싶진 않은데요. 자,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죠. 나침반에 불 들어오네? 야, 이 좋은 나침반이었군요. 어두운 곳에서도 나침반을 확인할 수 있게 이렇게 빛이 들어옵니다. 어우, 비싼 건가 보다. 이 밧줄을 타고 슬라이딩 하는 기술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싹 내려오는 거. 이렇게 내려오면 쉽게 내려올 수 있더라고요. 이거 뭐야? 뭐지 이거? 여긴 또 맵에서 어느 오! 여기는 완전 다른 곳이네요. 처음 오는 곳이네. 로프 있고요. 완전 처음 오는 곳인데, 뭐야, 로프 끊어져 있네? 이거 어떻게 내려가나? 상당히 위험해 보이는데요? 떨어지면 그냥 골로 가는 거 아닙니까? 로프가 지금 딱 봤을 때 약간 끊어져 있는 것 같은데요? New item added to to do list. 해야 할 일에 새로운 아이템이 추가되었습니다 라는데요. To do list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Find a way to climb rock walls. 뭐야 이거? 이 벽을 타고 오르내릴 수 있는 방법을 찾으라는 것 같은데요. 일단 여기는 지금 위치만 알아놓고 지금 갈 수 없는 곳 같아요. 이런 동굴이 있다는 것만 일단 알아놓고, 아차, 갑시다. 자, 아우, 뭐야, 지방이들이네? 지방이가 여기 어떻게 왔지? 지방은 나쁜 것. 아짜. 제가 요즘 좀 살이 많이 쪄가지고 지방에 좀 예민합니다. 네. <laughs> 그보다 날이 저물었네요. 저기 텐트에 가가지고 좀 자고 갈 수 있으려나? 아, 저 원주민 오셨네.
아, 왜 그러세요? 말로 하세요. 어? 저를 그렇게 스킨십을 하시면 안 되죠. 안 되죠? 그쵸? 스킨십은 아무나한테 하는 게 아니에요. 아시죠? 열받으셨나 보네. 거기 다 보여요. 저 머리에 후레쉬를 하고 계셔가지고 어딘지 다 보입니다. 이분들이 오늘 좀 심심하신가 보네. 저는 잘 모르는 사람하고 스킨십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laughs> 네. 아, 식물이구만. 자, 잠을 잘 수 있어요. 잡시다. 쿨 자고 일어나서 밥을 먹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벽이구만. 날씨 좋아요. 세이브를 먼저 딱 해주고 여기다 불을 피워가지고, 알로에다. 불을 피워가지고 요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생선 좀 구워 먹고 갈까요? 생선 한 마리, 오케이. 토끼 한 마리. 좋았어. 오케이. 물은 저쪽에 가서 먹으면 되니깐요. 아우, 날씨 좋구만. 언제나 아침은 평화롭습니다. 아, 좋았어. 요리가 다 됐구만. 어허. 보자. 이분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아마 새들이 좀 올 겁니다. 제가 지금 화살이 다 떨어져 가기 때문에 깃털을 좀 얻어야 되거든요. 누가 또 오셨나? 아, 이분은 딱 봐도 그냥, 딱 봐도 나쁜 사람이네. 아, 사람이 아니지. 딱 봐도 이거는 인간도 아니고 시뻘겋게 해가지고 이거는, 이것도 사람이 아닌, 새 왔다. 안녕 새들아. 깃털, 깃털, 그렇지. 깃털 파밍. 무한 깃털 파밍. 뭐야, 이분 뭐 본인이 베인이십니까? 왜 굴러다니세요? 이분이 앞구르기의 위험성을 모르시네. 어? <laughs> 롤 안 해보셨나? 짧은 기간 내에 깃털을 상당히 많이 모았습니다. 좋았어. 화살. 자, 여기서 좀 더 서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쪽으로 가려면은 나침반 보자. 이쪽은 동쪽이네? 아, 이쪽이 서쪽이군요. 서쪽으로 가야 됩니다. 와, 악어다. 오, 깜짝이야. 아무 생각 없이 지나왔는데 악어가 있네. <laughs> 원주민분들 안녕하세요. 혹시 물 가지신 거 있나요? 뭐야, 날 이제 보신겨? 나름 그래도 정예 멤버가 있으시네. 불 던지는 사람이랑 곰 볶는 사람이랑 완전 나체인 사람이랑 족장이랑 이렇게 완전 풀파티, 정예 파티가 어디론가 가고 있었습니다. 아, 가던 길 가세요. 네. 파티원 한 명 모자라시나 보네. 원래 다섯. 아, 오지마세요, 오지마세요. 저분은 피부도 허여신 분이 완전 또 나체요. 오지마세요. 님들끼리 던전 가세요. 뭐야, 여기 내가 있었던 거기잖아. 오케이. 여기 님들 드릴게요. 여기 님들 드릴게요. 와, 나체는 안됩니다. 나체는 안됩니다. 아, 님들 드릴게요. <laughs> 그냥 가시지 않으실 모양인데요. 그러면 족장이 또 책임을 져야죠. 어쩌겠어요.
와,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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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야! 불이야, 불이야, 불이야! 오! 난리구만, 난리야. 불장난 하시면 안 돼요. 그 방화범으로 잡혀갑니다. 님들 친구도 불 붙었는데요? 님들 친구도 불이 붙었어요. 아이고. 아휴, 아이, 막 구워지셨잖아, 이분. 어? 아니, 이분은 <laughs> 심지어 제가 한 대 때린 적도 없는 것 같은데 그냥 불 맞고 구워지셨네. 동료의 불장난에 모두가 희생되셨군요. 자, 이번에는 저기 위에, 네, 얼음산이 보이는 북쪽으로 한번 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근데 벌써부터 뭔가 보이는데요? 저것들은 뭐지? 아, 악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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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어다! 악어다, 악어다, 악어다! 대박! 악어가 왜 이런 데 있어? 악어 두 마리. 완전 악어 서식지였구만, 여기. 야, 너무하네. 야, 너 이거 맞니? 이야? 으짜, 사거리가 안 되는데? 으짜, 좀 치사하게 때릴 수 없나? 아, 왔다. 오케이, 맞는 것 같죠? 얘는 날 못 때리지만 난 널 때릴 수 있는 것 같은데? 떨어지면 바로 맞을 텐데? 오, 오, 오. 너 맞고 있는 거 맞니? 이거 왜 이렇게 태평해? 죽었네. <laughs> 세상에. 여기 또 사람이 걸려있는 것 같은데? 이번 또 처음 보는. 와우! 그냥 싹둑? 반이 되셨네? 뭐야? 뭐지 이건? 어? 페인트 아닙니까? 몸에 페인트를 칠했어요. 이렇게 하면 약간 원주민처럼 보여서 원주민들이 나를 공격하지 않나? 그런 효과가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테니스. 자, 상당히 바쁘시네. 한번 내려가 볼까요? 저도 이제 몸에 색칠을 했기 때문에 원주민분들이 반겨줄 줄 알았는데 악어가 기다리고 있잖아. 악어다! 와, 이거 잘 만들었죠? 부숴버려. <laughs> 악어가 있어요. 악어가. 원주민들 우가차까 우가차까 니깔랑깡 니깔랑깡 악어 있다깡 악어 있다깡. 모르시네. 제가 원주민인 줄 아나봐요. 뭐야, 아닌가? 동굴이다. 동굴 입구를 찾았네요. 이런데도 동굴 입구가 있었네. 좋았어. 표시를 좀 해놔야죠. 표시를 해놓겠습니다. 자, 여기는 세이브를 하고 탐험하려면 거처를 만들어야 되겠죠? 아짜 아짜. 저는 원주민인데 나무를 참 잘 캐는 원주민입니다. 뭐 대답이라도 좀 해주시지. 이거 사람 민망하게. <laughs> 나를 다른 부족으로 생각하나? 그럴 수도 있겠네요. 거북이 밀려난다는데? <laughs> 하나만 더. 왜 무릎을 꿇고 계시지? 세이브하고. 좋았어. 저는 탐사를 다녀오겠습니다. 그럼 adiós. 아, 뭐야, 탐사 못 가게 하네. 여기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기 들어가면 안 됩니까? 이상하신 분들이네. 응징 당해보실래요? 응징 한번. 와우, 날 공격하셨네. 제가 그 정도는 가볍게 피할 수 있거든요. 원래 사람들을 끌고 온 족장은 책임을 져야 되는 법입니다. 네, 이건 어쩔 수 없죠. 무릎을 꿇으셨군요. 드디어 저를 스승으로 인정하시겠습니까? 별로 그러고 싶지 않은가 보네. 아짜. 아, 잠깐만. 피범벅이 됐잖아. 아, 잠깐만. 피범벅이고 자시고 이건 뭐야? 와, 짱 많네요. 어이구야. 이거 뭐 돈도 많이 떨어져 있고. 오, 이런. 몇 명 있는 거야 이거? 여기 잡혀있는 사람들 중에 여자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씻을 수 있는 데가 있을까요? 저 좀 목욕을 하고 싶은데요. 여기 뭐 목욕할 만한 데가 있을까요? 저기요. 빨리 씻어야 되는데. Oh my god! 저 돌진하시는 분 있네. 저분 잡아야 되는데. 잠깐만요. 보자. 하나, 둘. 바로 붙이고. 한 마리라고 생각해도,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이런. 피하면 안 되는데? 피하면 안 되는데? 피하면 안 되는데요? 하, 하, 하. 와, 아프다, 아프다. 와, 장난이 아닙니다. 오케이. 회전배기, 회전배기. 하. 스태미나, 스태미나, 스태미나 없어, 스태미나 없어. 스태미나 없어요. 올라가러 가야 되는데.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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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오호, 오호. 오호. 아, 위험했어, 위험했어. 약 하나 먹고, 소다 하나 마시고, 영양바 하나 먹어주고요. 좀 기다립시다. 잠깐만, 이걸 하나 더 던져버릴까요? 그게 낫겠다. 안전하게 던집니다. 안녕. 맞았네. 부디 좋은 곳으로 가시길. 안 죽었네? 안 죽으면 안 되는데? 활 쏴야 되나? 하나, 둘. 아, 죽은 것 같네요. 죽으셨네. 저 밑에 근데 잔챙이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이럴 때 flare gun으로 약간, 오케이. 저쪽으로 가시려나? Flare gun 어디 간 거야 이거? <laughs> 저 어디까지 날아간 거죠? 나 저러려고 쓴 게 아닌데? 아, 이거 내려가서 이제 저분들 상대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하짜! 무기를 들고 있으면 적극적으로 싸우겠다는 의지로 받아들입니다. 아이고, 편히 가시고 화살을 회수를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참 희한하게도 생겼네 이거. 아이고, 이거 다리가 몇 개야 이거. 낙지보다 많구만. 와, 여기는 뭐 아예 문이 몇 개야 이거. 이거 잠깐 거기서 본 건데? 그림에서 본 건데 이거? 그림에 있지 않았나? 이거 이 그림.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지금 이 그림입니다. 이 그림. 그렇지. 불 켜봐. 그렇지. 안에 뭐가 있길래 이걸. 아우, 소리가 아주 그냥 찰져요. 아짜. 팀이야, 여기 뭐가 있길래 그림을 남겼니? 와, 천장에 저 반짝반짝거리는 거 누가 인테리어 했지? 상당히 예쁘게 잘하셨네. 나도 집에 저런 게 있어야 되는데. 와우, 내려갈 수 있는 데가 있네요. 무슨 소리가 들립니다만. 여기는 동굴에서 어떤 부분일까요? 오, 또 완전 멀리 왔네. 야, 동굴이 엄청 넓군요 실제로. 여기는 뭐가 있는 거야? 저기요, 또 계십니까? 박스가, 오! 이 박스들을 다 깰 수 있구나. 뭐야, 지방이 아니야? 지방이 별로 안 좋아한대. 지방아, 와우! 오, 지방이가 공격을 해? 대박이네? 왜 몰랐지? 야, 너희들 구르기를 쓰네? 대박! 야, 스킬이 있었구나. 언제 그런 스킬을 익혔니? 아, 근데 여긴 또 로프가 끊어져 있네요. 여길 내려가려면 또 무슨 뭐 내려갈 수 있는 아이템이 있어야겠죠? 일로는 이제 내려갈 수가 있어요. 슈. 오케이. 뭐야? 뼈 그리고 약. 좋은 아이템들이 상당히 많네. 배터리도 먹었고요. 스낵도 있어. 오, 뭐야? 야, 이것은 드디어 페인트를 칠할 수 있는 붓을 얻었네요. 핵이득이네. 이제서야 과녁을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이건 뭐야? Restraining order. 뭐 명령서인데요? 뭐에 대한 명령서지? 여기 내려가도 괜찮으려나? 일단 땅을 하나 밟았어요. 또 내려간 데가 있고, 이건 뭐야? 사진이 곳곳에 많이 나오네. 이건 뭐지? X? 여기는 뭘 나타내는 거지? 너무 사진이 빛바래가지고 잘 안 보여요. 그냥 숲속에 X가 쳐져 있는 것 같아. 뭘 나타낸 사진인 거야? 아, 여기로 가는 수밖에 없네. 여기 밑에는 뭐가 있길래?
뭐야? 내려와줬네? 일단은 안전해 보입니다. 오, 뭐야? 헉, 훨씬 더 깊은 곳이 있네. 대박. 내려갈 수가 없는데요? 오, 조심조심. 아, 저쪽에 로프가 있네. 이쪽에 로프가 끊어져 있어요. 절로는 못 갈 텐데. 일단은 뭐 이런 게 있다는 거 알았으니까 준비가 되기 전까지는 여기로 못 올 것 같고요. 여기 위치를 한번 확인해 놔야겠네. 위치는 저기입니다. 상당히 위쪽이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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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밤이 됐구나. 자, 잘 수도 있고 세이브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잡시다. 아, 좋았어. 또 아침이 밝았군요. 야, 이렇게 자고 일어나는 기능이 있어서 정말 편리하고 좋습니다. 자, 그래도 맵 전체적으로 잘 둘러보고 있어요. 이제 약간 맵의 서쪽 부분만 탐사를 좀 더 열심히 하면은 네, 될 것 같습니다. 오! 뭐야? 여기 텐트가 있네요. 텐트 3개를 발견했습니다. 여기 세이브도 할 수 있잖아. 세이브 한번 해주고요. 아이템은 없나? 아이템은 보이지 않네요. 이 서쪽은 이제 그냥 바다군요. 네, 아주 그냥 광활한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이쪽으로 간다고 뭐가 더 나오려나? 그래도 여기 원주민분들 집도 있군요. 저거 딱 봐도 동굴 입구처럼 생겼는데? 여기는 어디지? 들어갈 수 있죠? 근데 막힌 것처럼 보이지? 여기는 또 어디로 연결돼 있을라나 한번 들어가 봅시다. 오, 평소하고 좀 다른 공간이에요. 오, 뭐야? 아, 이쪽으로 연결돼 있구나. 위치상으로는 어디쯤일까요? 아, 완전 서쪽이네. 여기 또 완전 다른 데구나. 또 다른 동굴을 발견했습니다. What? 깜짝이야. 아유. 아, 박쥐. 아, 맞다. 박쥐가 있었지. 오랜만에 보네. 박쥐가 위에 상당히 많아요. 와, 다 박쥐야? 야, 워이! 얘들아, 워이! 안 가네. 텐트다. 텐트 발견. 불 붙여야지. 마침 불이 필요했는데 딱 있네요. 하나 구워 먹고 가야겠다. 물에 들었다 나와가지고 추웠는데 다이너마이트가 들었네요. 뭐하러 텐트에 다이너마이트를 3개씩이나 들고 다니셨지? 아직도 내려가는 데가 있네. 내려가보죠. 휴, 얼마나 깊은지 모르지만 상당히 내려가는데? 오케이. 보자. 여긴 어딘고 누구 안 계신가? 아이고, 여기 또 누가, 아이고, 이런.